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십오 년 양띠에게 오랜 노력 끝에 반가운 결과를 직접 확인하게 되는 달입니다. 가족끼리 서로 돕는 기운이 강하게 나타나며 평소보다 일들이 훨씬 순조롭게 풀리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늘 하던 방식대로만 움직이면 이런 소중한 기운이 평범하게 스쳐 지나가기 쉬워집니다. 한동안 같은 자리에 머무는 결심을 했거나 가까운 사람과 마음이 멀어진 경험이 계속 반복됐다면 이번 달엔 반드시 새롭게 바뀌는 전환의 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살림과 인간관계에 좋은 변화가 오는 소소한 행동 방법, 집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행운의 기운까지 아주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번 달 바라는 소원을 남겨주시면 긍정의 기운이 더 크게 돌고 돌아 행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럼 오십오 년생 양띠의 팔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맑은 하늘과 기분 좋은 바람이 어우러지는 시기라 마음에 남아있던 무거운 기운이 가볍게 풀려나가는 달입니다. 을사년의 넉넉한 초록빛과 갑신월의 새로움이 함께 어우러져 양띠에게는 흔치 않은 변화와 희망의 기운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해마다 다르지만 올해 팔월은 내면에 쌓였던 고민이나 망설임이 자연스럽게 풀리며 그동안 미뤄왔던 일을 시작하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양띠는 본래 마음이 따뜻하고 여유로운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팔월에는 이 부드러운 성품 위에 신선한 활력이 더해지면서 행동 하나하나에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담깁니다. 갑신월의 기운이 새로운 시작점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평소 익숙했던 일상 속에서도 뭔가 새롭고 기분 좋은 변화를 쉽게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양띠는 이번 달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기대 이상으로 좋은 흐름을 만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이들이 양띠의 손길을 필요로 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그 과정에서 양띠 본인 역시 타인의 신뢰와 사랑을 듬뿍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흐름 덕분에 마음이 한층 가벼워지고 작지만 소중한 행복이 일상 곳곳에서 피어납니다. 이 달 양띠에게 가장 크게 찾아오는 좋은 점은 오래전부터 마음에 품었던 소망이나 계획이 점차 구체적인 결실로 다가온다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있다면 이번 달에 용기 내 실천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를 누릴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갑신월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주변에서 갑작스럽게 좋은 소식이나 협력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고 지인이나 가족을 통해 뜻밖의 든든한 조언이나 지원도 쉽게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본인의 생각을 감추지 말고 주변과 함께 나누면 작은 우연이 큰 행운으로 바뀌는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이번 팔월 양띠가 꼭 실천해야 할 일은 가까운 사람들과 소통하며 마음을 자주 표현하는 것입니다. 평소엔 말없이 배려하고 참고 넘긴 일이 많다면 이번 달만큼은 감정이나 바람을 솔직하게 밝히는 것이 오히려 좋은 기운을 더욱 불러오는 계기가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망설였던 일에 용기를 내어 첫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새로운 시작을 열면 그 길에서 만난 인연이 크게 살아나는 복이 들어옵니다. 이달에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집안 분위기나 건강, 일상 재정 상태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는 경우가 많고 가까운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의 관계가 특별히 더 깊어지는 흐름도 들어옵니다. 오랫동안 멀리했던 지인과 뜻밖의 연락이 닿거나 잊고 지냈던 소망이 현실이 되는 신기한 경험도 생길 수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로는 새로운 취미나 모임 또는 지인의 제안을 마주했을 때입니다. 평소라면 고민만 했던 부분을 이번에 한번 용기 내어 참여하면 뜻밖의 기쁨과 귀한 인연이 찾아오니 멈추지 말고 흘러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도전해보기를 권해드립니다. 한편 이 달 양띠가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너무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마음이 불안해진다 해도 잠시 멈춰서 호흡을 가다듬고 주변과 따뜻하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모든 불안이나 두려움이 이내 안심과 희망으로 바뀝니다. 새로운 도전 앞에서도 자신을 믿고 조용히 마음의 중심을 잡는 것, 그것이 바로 이번 팔월 양띠의 복을 키우는 비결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오 년생 양띠의 팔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팔월은 여름과 가을이 만나는 특별한 시기라서 새로운 가능성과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 이 달에는 기운이 서서히 안정되기 시작하면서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가 조금씩 빛을 발하기 좋은 때라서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연스럽게 쉴 공간이 커지는 달인 만큼 양띠의 본래 성향과도 부드럽게 연결되어 편안함과 여유를 느끼기 좋습니다. 양띠의 따뜻한 마음은 갑신월의 싱그럽고 맑은 흐름과 잘 어울려 주변 사람들과 한층 더 가까워지고 마음이 통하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이달은 특히 오랜 친구나 가족, 손주들과의 시간이 더 의미 있고 대화도 잘 통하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는 시기로 그려집니다. 이런 흐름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올해의 기운과 이번 달의 잔잔한 흐름이 만나 양띠의 온화함과 인내심이 더욱 두드러지기 때문입니다. 남의 이야기를 세심하게 들어주고 속 깊은 조언을 건네주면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도 함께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이번 팔월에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된 일이나 미뤄뒀던 것들이 의외로 쉽게 해결된다는 점입니다. 큰 힘 들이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주위에서 도움이 오고 작은 성취가 연달아 이어지는 흐름 덕분에 스스로도 뿌듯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마음에 품었던 작은 바람이나 오래 묵혀둔 고민을 솔직하게 내비쳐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주변에서 생각보다 빠르게 응답이나 조언이 오고 그 과정에서 뜻밖의 기회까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팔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일상의 순서를 소중히 여기고 원래 해오던 방식에 나만의 작은 변화를 더해보는 것입니다. 무리해서 새로운 시도를 하기보다 익숙한 일에 작은 즐거움을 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 산책하던 길에 다른 풍경을 찾아보거나 가족들과 색다른 요리를 같이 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변화가 새로운 활력을 불러오고 좋은 기운이 쌓이는 계기가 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그동안 조용히 지켜온 관계나 일에서 감사의 인사를 듣거나 예상하지 못한 칭찬이나 선물을 받게 되는 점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과 우정이 더 깊어지거나 오래된 연락처에서 반가운 연락이 와서 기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쌓인 신뢰와 따뜻함이 자연스럽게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라 마음이 든든해지고 용기도 생깁니다. 팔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가 함께하자고 손을 내밀거나 평소보다 많은 사람이 내 조언이나 경험을 듣고 싶어 할 때입니다. 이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내 경험을 나누거나 함께 하기를 권해주는 게 긍정적인 흐름을 더 키워줍니다. 이 달의 좋은 기운은 사람을 통해 크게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작은 부탁이나 제안을 소중하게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새로운 변화보다 익숙함에 안주하려는 마음이 커질 때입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용기와 신중함으로 매일을 즐기다 보면 이번 달의 편안한 기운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잠깐씩 혼자만의 시간을 갖거나 내 마음을 챙기는 데 집중하면 더 큰 만족과 행운이 함께 찾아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오 년생 양띠의 팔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을사 해와 갑신 달이 만나는 특별한 시기로 바람의 기운과 변화의 물줄기가 만나는 느낌의 한 달입니다. 특히 오십오 년 양띠에게는 평소와 달리 일상 곳곳에서 뜻밖의 변화가 자주 나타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사주의 상생 원리가 작용하면서 양띠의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이 주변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달이 될 것입니다. 덕분에 이 시기에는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자신의 보폭을 유지하면 오히려 예상치 못한 수익이나 새로운 기회가 따라오는 금전운이 활짝 열립니다. 평소 착실하게 지켜온 원칙과 성실함이 주변에서 점점 더 높이 평가받게 되고 조그마한 거래나 지출에서도 생각지 못했던 절약의 묘미를 발견하기 쉬운 달입니다. 이번 팔월에 양띠가 빛나는 점은 주변을 살피는 따뜻한 배려와 정직함입니다. 양띠의 눈에 띄지 않는 섬세함이 느긋한 팔월의 흐름과 잘 어우러져 크고 작은 금전의 흐름이 막힘없이 이어지게 만듭니다.
특히 가족이나 이웃, 가까운 친구가 도움을 요청할 때 조금의 도움만 건네도 그 사람을 통해 곧장 좋은 금전 소식이나 든든한 득이 돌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팔월에는 꼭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동안 미뤘던 정리와 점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서랍이나 장부, 오래된 책상 등을 한번 살펴보면 생각지도 못했던 돈이나 쓸모있는 물건, 잊고 있던 낡은 통장이 발견될 수 있는 달입니다. 꼼꼼히 챙기는 습관을 조금만 발휘하면 새로운 수입의 계기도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또 하나, 소소한 절약 습관을 이번 달에 꼭 실천해 보세요. 이를 통해 작은 돈이 크게 쌓일 흐름이 옵니다. 팔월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기존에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선물이나 보너스 혹은 작은 금액의 행운이 찾아오는 흐름이 무척 큽니다. 누군가의 감사 인사와 함께 상품권 또는 잊고 있던 대금이 들어오는 등 실속 있는 기쁨이 연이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양띠가 묵묵히 지켜온 신뢰와 성실함이 드디어 보답받는 시기가 왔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습니다. 누군가 예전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하거나 예상 못한 곳에서 오래된 친구나 지인이 반가운 소식을 전해올 때 그 소식 속에 숨은 재물의 기회가 숨어 있으니 연락을 주저하지 말고 가볍게 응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소한 만남이나 모임에서 새로운 재테크 아이디어 또는 투자 정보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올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물론 있습니다. 큰 결정을 앞둔 계약이나 큰 돈이 들어가는 일 또는 너무 급하게 움직이는 거래는 잠시 한 번 더 신중히 살펴보는 것이 오히려 득이 되는 시기입니다. 혹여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가 나와도 이 모든 흐름은 양띠에게 더 큰 행운으로 전환될 에너지이니 조급해하지 말고 느긋하게 지켜보면 복이 두 배로 돌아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오 년생 양띠의 팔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월은 흐르는 물과 맑은 바람이 함께하는 시기라 양띠분들께는 마음의 여유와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는 때로 볼 수 있습니다. 이달의 재물운을 높여주는 첫 번째 풍수 아이템으로는 맑은 유리로 된 저금통이나 수반이 있습니다. 투명한 유리그릇 안에 동전이나 작은 조약돌을 넣어 안방 창가나 거실 북쪽에 비치하면 물처럼 흐르는 재물이 들어오고 막힘없는 순환을 도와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것은 녹색 식물인데 땅에 단단히 뿌리 내린 화분보다는 줄기나 잎이 둥글고 생기가 도는 작은 잎 화분이 좋습니다. 주방이나 서재 한쪽에 둔다면 양띠분들의 따스한 성품에 생동감을 더해 정성껏 돌볼수록 누적되는 복과 재물의 기운이 깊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풍수 아이템은 원목으로 만든 작은 원형 쟁반이나 컵받침입니다. 식탁이나 응접실 한편에 두고 자주 손을 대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올려놓는 습관을 들이면 목의 기운이 재물의 흐름을 북돋아 실질적인 이득이 자주 찾아오는 힘이 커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팔월 양띠에게 좋은 점은 이 시기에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가 유독 활발해지며 그 과정에서 예기치 못한 소소한 재물운의 기회가 다양하게 열릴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장점의 바탕에는 갑신월의 신선하고 힘찬 바람이 양띠의 너그러움의 기운을 실어주기 때문인데, 타고난 배려와 인내의 힘이 주변의 긍정적인 파장으로 퍼져 잊고 지냈던 인연이나 새로운 만남에서 뜻밖의 정보나 재물과 연결되는 행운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달에는 작은 선물이나 감사의 마음을 담은 연락을 직접 전하는 것이 내 복도 자연스럽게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나아가 신뢰를 밝고 산뜻하게 유지하면 집안 전체에 좋은 기운이 도는 동시에 가정경제의 활력이 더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팔월은 양띠분들의 평소 성실함과 부지런함이 유독 재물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시기라 평소 놓쳤던 소소한 재테크나 저축도 새롭게 시도하면 작지만 꾸준한 이득이 쌓이는 구도가 만들어집니다. 무엇보다 양띠의 품성인 온화함과 신뢰감이 나와 내 가족 모두의 복을 더욱 크게 키워주는 바탕이 되므로 긍정적인 마음과 작은 실천을 쌓아가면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오 년생 양띠의 팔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구일과 이십삼일이 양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영향이 들어오는 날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팔월은 햇볕이 제일 따뜻하게 퍼지는 시기처럼 내 마음의 따스함과 주변을 돌보는 힘이 커지는 때입니다. 양띠는 원래 속정 깊고 배려심이 깊어서 자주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데 이번 달에는 이런 특유의 따스함이 드러나면서 자연스럽게 복이 들어오고 특히 금전적으로 흐름이 밝아지는 시기입니다. 팔월을 살펴보면 바깥 에너지가 활발해지고 그 덕분에 새로운 만남이나 정보, 작은 기회가 끊임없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양띠에게 원래 익숙한 조용함과 느긋함을 그대로 지키면서도 이번 달엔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주변 이야기를 들어보고 누군가 권하는 일이나 주변에서 생기는 새로운 변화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복이 잘 들어오는 달입니다. 특히 구일에는 평소보다 유난히 주변에서 좋은 소식이나 선물 혹은 생각지 못한 작은 이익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양띠의 부드러운 마음이 이번 달 에너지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나 응원 혹은 뜻밖의 정보를 쉽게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 이십삼 일은 그동안 고민하던 일이나 막연하게 바라고만 있던 재정적인 부분이 서서히 풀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흐름이 있습니다. 혼자만 애쓰지 말고 가족이나 가까운 분들에게 고민을 털어놓거나 평소엔 망설였던 연락을 해보면 뜻밖의 도움이나 아이디어가 들어와 새로운 금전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이번 팔월 양띠분들은 자기 자신의 생각을 너무 꼭꼭 감추지 말고 주변과 부드럽게 소통하고 특히 작은 부탁이나 제안이 오면 처음엔 낯설더라도 그 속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런 열린 마음이 금전운을 더 크게 만들어줍니다. 실내에서 머무르기보다 되도록이면 햇살 좋은 곳으로 산책을 하거나 가벼운 활동에 참여해보면 생각지 못한 곳에서 이익이 될 인연이 생깁니다. 이번 달에는 눈에 띄게 뭔가를 바꾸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온 일에서 조그만 변화 혹은 주변과 맞추는 태도만으로도 자연스럽게 금전적인 복이 따라올 수 있지요. 이번 팔월은 양띠에게 힘들었던 지난 시기를 훌쩍 털어낼 만큼 웃으며 여유롭게 기운을 나눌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여유를 지키면서도 마음의 문을 살짝 열면 그 넉넉함이 금전운까지 이어집니다. 주변에서 양띠의 따뜻함을 다시 알아보고 그 마음의 복이 더해지는 달이니까 작은 친절과 배려가 커다란 복이 되어 돌아올 거예요.